제대로 지키고 있는 거 맞겠지? 맞군. 네, 오늘은 예고했던 대로 한동안 최종편인 후추라면을 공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촬영 일자는 6월 26일입니다. 많이 늦었어요. 전편들에 비하면. 많이 바빠가지고. 이 제품의 문구는 이렇게 세로로 나 있습니다. 아, 후추라면이 아니네요. 오뚜기 순후추라면 사골곰탕맛. 아침 공략입니다. 부모님 깨기 전에 빨리 해야 돼요. 유형 윤탄면 105g에 470칼로리, 스프류 중 100 후추 분말 2.1%, 흑 후추 분말 1.9%, 사골 농축 분말 16.8%, 사골 양념 분말 2.4%, 사골 엑기스 분말 6% 되겠습니다. 일단 이 순후추 라면이요. 전 전편에서 말씀드렸지만 요새 쓸데없는 말 자자고 했지만요. 이건 말게요. 지인분에게 듣고 아는 건데 지난번에 놀랐어요. 이젠 진짜 후추 시대인가 봅니다. 이젠 진짜 라면도 후추 시대인가 봐요. 다음에는 뭐 맛소금 라면 나오려나요? 가격은 1,600원입니다. 이 순후추 라면은 종류가 두 종류가 있다고 하는데 하나는 이 사골 콩타 맛이고 두 번째가 무슨 매운 머식이라는데 그거는 to be continue. 시작합니다. 에헤, 빨랑 포장되라. 깨기 전에 해야 된단 말이야. 조리 방법입니다. 면 위에 분말 스프를 넣고 끓는 물에 표시장까지 부어준 후 뚜껑을 덮고 3분 후 별첨 스프를 넣고 잘 저어서 드십시오. 별첨 스프에는 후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성에 따라 조절해 드십시오. 내용물입니다. 면이 있고요. 건더기로는 이렇게 대파가 흥건합니다. 면 아래에 뭐 있나? 잠깐만요. 한번 끄집어 내볼까? 면 아래에도 대파가 좀 있습니다. 대파가 엄청 많네요. 그리고 분말 스프가 있습니다. 스프를 면 위에 뿌려주세요. 일단 후추라면답게 약간 흰색이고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습니다. 약 사골맛 같았지? 그리고 별첨 스프 후첨이 있는데 조리 후 식성에 따라 조절해 드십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별첨 스프 후첨 작습니다. 그리고 후추 향이 나는데 뭐지 이거? 후추 들어갔나 혹시? 잠시만요. 한번 봐야겠다.
아, 그러네요. 별첨 스프는 후추가 포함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별첨 스프에는 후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물을 넣고 그동안 저는 내용물도 읽어보겠습니다. 아니, 원재료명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아침부터 라면 먹네요. 과연 이 후추 라면의 뭔 맛이... 엥? 잠깐. 미쳤네요. 죄송합니다. 씨. 분말 스프 넣으라고 했는데 씨. 죄송, 아침부터 하면은 이런 불상사가 터집니다. <laughs> 뭐 상관없어요. 스프 살짝 느끼는 게 뭐 어때? 한번 저어주면 됩니다. 별거 아니에요. 다만 좀 이렇게 둥둥 떠다니네요. 한번 좀 물속에다가 잠궈야겠다. 면을. 이렇게 잠그면 스프가 완전히 섞이죠. 쓸데없는 소리가 좀 길었네요. 잠시 뒤 이어서 하겠습니다. 잠시 컷해서 죄송합니다. 핸드폰으로 찍을 때는 이거 접을 때 양손을 써야 되기 때문에 잠깐 멈출 수밖에 없어요. 그때는. 이어서 일단 마침 영양정보가 집혔으니까 영양정보부터 하겠습니다. 총 내용량 105g에 470칼로리, 나트륨 1770mg에 1영양성 기지의 89%, 탄수화물 69g에 21%, 당류 3g에 3%, 지방 17g에 31%, 트랜스지방 0, 포화지방 9g에 60%, 콜레스테롤 2.7mg에 1%, 단백질 10g에 18%, 칼슘 162mg에 23% 되겠습니다. 원료명입니다. 요새 오뚜기 그냥 원료명을 결정했나 봅니다. 일단 후추 라면에 들어가지 않을 것들을 읽어보겠습니다. 일단 녹차 풍미유는 오늘도 나오셨습니다. 녹차 풍미유 떡 뜨네요. 사골 농축 분말, 사골엑스 분말, 농축 사골액, 사골엑스 뉴질랜드산, 비타민 B2, 식용유지 가공품 맞나? 아니네요. 정정합니다. 기타 식용유지 가공품. 아니 이거는 왜 읽기도 힘들게 이렇게 써놓은 거야? 고소한 현미 분말, 식물성 유지, 건파, 쪽파 후레이크. 아까 그게 대파가 아니라 쪽파인가 봅니다. 오뚜기 비프 시즈닝, 유크림 전지분, 흑후추 분말, 흑후추 외국산, 베트남산, 인도네시아산, 말레이시아산 등. 사골 양념 분말, 사골 뉴질랜드산, 유청 혼합 분말, 사태 양념, 뭐지 이게? 사태 양념, 사태 양념 추출 농축 분말. 읽기도 참 힘들게 해놨어요. 크게 이상한 건 없네요. 그냥 후추 라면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희한한 제품입니다. 아, 밑에 특이사항 있습니다. 분말 스프, 별점 스프는 식성에 따라 적당량 넣어주십시오. 아무래도 오뚜기도 자신들이 좀 마약 제품을 낸 거를 스스로 자괴감이 느끼나 봅니다. 후추, 세상에 진짜 어떻게 후추를 갖다가 라면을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이번 편은 좀 잡담이 길었네요. <laughs> 너무 황당해가지고 진짜. 다 되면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이제 3분이 됐으니까 순후추 라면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호, 나는 그럴싸하게 되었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뚜껑을 덮고 3분 후 별점 스프를 넣고 잘 저어서 드십시오. 별점 스프입니다. 아까 후추가 들어갔다 했죠? 색상은 흑후추도 들어갔다 보니까 약간 회색도 있고 검은색도 있습니다. 투하. 야, 진짜 후추 같네요. 진짜 후추네요. 뭐 후추라고 했으니까 후추, 진짜 후추들은 당연하지만 보통 후추를 국물에 넣으면은 후추가 좀 이렇게 녹잖아요. 진짜 후추네요. 일단 면발은 가는 것 같습니다. 그릇에 들은 뒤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하림라면 신제품, 하림라면 나오기 전까지는 한동안 최종편 순후추라면 사골곰탕 맛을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면발은 가늘고요. 국물색은 보통 곰탕색인 것 같습니다. 약간 연한 노란 회색이네요. 면발은 가늘며 후추 향이 솔솔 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생각만큼 후추맛 안 센데요? 한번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면발이 묘하게 먹을만합니다. 약간 담백하고 구수하달까요? 그럼 일단 대망의 국물을 먹어보겠습니다. 대망의 국물. 좀 후추 맛 셉니다. 좀 있습니다.
사골곰탕 맛이긴 한데요. 약간 후추 맛이 좀 나요. 마지막으로 면이랑 국물 먹고 마치겠습니다. 국물이랑 면은 같이 드실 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후추의 그 매캐한 맛이 좀 납니다. 후추라면이라 해서 좀 긴장하고 먹었는데 호기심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만 후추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당연히 호불호가 갈리겠네요. 이번 편은 좀 잡담이 쓸데없이 길어서 죄송합니다. 어쩌다 보니 많아졌네요. 좀 이번 편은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동안 여기까지입니다. 하림라면 나기 전까지는 쉬겠습니다. 감사합니다.